오 팀장님, 오늘 촬영하는 곳이 파주인가요?
네. 아니에요.
이렇게 좋은데 파주가 아니라고요?
네, 아닙니다. 바로 부천입니다. 이 집이 궁금하세요? 그럼 바로 집들이 가보시죠.
집드리TV.
안녕하세요. 집드리TV 우팀장입니다. 오늘은 부천시 심곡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파주에서만 보던 감각적인 인테리어와 대형 평수 4룸을 구비한 현장입니다. 5층 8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8세대 중 단 3세대만 잔여세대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원 분양가에서 1억 이상 할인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현장이고요. 인근에는 초, 중, 고 다 도보권으로 위치 가능하고요. 자녀분들 키우시기에 굉장히 좋은 위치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집이 궁금하신가요? 바로 집들이 떠나보시죠. Let's go! 자, 이곳은 먼저 전실 공간인데요. 이쪽에 키 큰 장 한 칸 전신 거울과 같이 함께 시공이 되어 있고요. 하프장 4칸, 그리고 가운데 허리 선반, 이쪽에 인테리어 소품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템바보드로, 자, 잠시만요. 불 좀 켜드릴게요. 다 템바보드로 지금 밋밋하지 않게 시공을 해두었고요. 이쪽은 두꺼비 집이라 불리죠. 이쪽에 거울 시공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 버튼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거실 먼저 소개해 드릴 텐데요. 안쪽으로 한번 따라 들어와 보세요. 지금 복도를 쭉 따라 들어오는데, 야, 이쪽에 이런데 액자를 걸어두고 사용하시면 갤러리를 연상시킬 만한 복도 굉장히 좋죠. 자, 먼저 거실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자, 거실 굉장히 밝고 넓은 거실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거실 사이즈 잠시만요. 와, 이거 소파 때문에, 자, 거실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자, 거실 사이즈 4300, 무려 4300 나오고요. 굉장히 넓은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실링팬까지 옵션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이쪽은 소파 아트홀인데 소파 지금 공간이 한 6인용, 7인용, 8인용, 10인용까지 충분하게 가능합니다. 자, 이쪽은 굉장히 감각적인 고급스러운 TV 아트홀 보실 수가 있어요. 와, 굉장히 멋스럽지 않나요? 이쪽 공간에다가 TV를 두시면 TV 자체도 굉장히 멋있어 보일 것 같습니다. TV도 100인치 이상도 충분히 가능한 고급스러운 아트홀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창문이 이쪽이랑 이쪽 양쪽 양창이 나 있기 때문에 채광 정말 기가 막히게 잘 들어옵니다. 자, 바로 주방 보여드릴게요.
야, 주방은 정말 호불호가 없는 멋스러운 인테리어. 보시면 앞쪽에 지금 식탁 두시라고 식탁 자리 조명까지, 와, 6인용 식탁이 들어가도 충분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고요. 그리고 주부님들이 가장 좋아할 만한 게 있어요. 뭐냐? 환기창이 하나, 둘, 환기창이 무려 2개. 음식할 때 냄새 걱정 전혀 없으시고, 와, 맞바람 불면 굉장히 시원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쪽에 사각 싱크볼 깊고 아주 넓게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요게 뭐죠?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게 지금 하부장이랑 색감이 똑같이 되어 있는데, 짜잔! 식기세척기가 굉장히 멋스럽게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저 이거 식기세척기가 아닌 줄 알았어요. 근데 이거 식기세척기 맞고요. 옵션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 공간, 야, 붙박이로 수납하기에 굉장히 많이 들어갈 것 같고요. 광파 오븐 렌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 공간은 지금 밥솥 놓는 공간, 밥솥을 숨겨둘 수가 있고요. 깔끔하게. 그리고 가스레인지 3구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매립형 후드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도 환기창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바로 주방 옆에 이렇게 다용도실 엄청나게 길게 이렇게 잘 빠져 있어요. 이쪽에 워시타워를 두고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이쪽에다가 워시타워를 두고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쪽은 이쪽 방이랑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쪽 방 소음이 싫다고 하시면 워시타워를 여기다가 두고 사용을 하셔도 충분한 거리, 충분한 공간이 나오는 다용도실 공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다음 첫 번째 방 한번 보러 가보실게요. 야, 이 집 정말 좋은데요. 자, 이쪽은 첫 번째 방인데요. 일단 첫 번째 방 사이즈가 굉장히 넓게 나와 있어요. 여기는 4룸인데요. 4룸 중에 첫 번째 방, 방 사이즈가 너무 넓게 나온 거 아닌가요, 이거? 자, 사이즈가 무려 3100 나오고요. 3100에 2800, 굉장히 넓은 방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녀방으로 활용을 하셔도 지금 책상을 이렇게 두었는데요. 책상을 두고도 침대, 옷장 놓는 공간 충분하게 나오고요. 자, 다음 두 번째 방 한번 보러 가보실게요. 여기는 두 번째 방, 방 4개 중 두 번째 방인데요. 이 방 사이즈 또한 굉장히 잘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정사각형이 아니라 직사각형 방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즈, 와, 3600 사이즈 나오고요. 3600에 2600, 굉장히 넓은 방. 이쪽에 싱글 침대 두시고 책상을 두고 옷장을 두어도 충분한 공간, 자녀방으로 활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 방이 너무나도 많아요. 자, 세 번째 방.
자, 메인 안방을 보여드릴게요. 세 번째 메인 안방인데요. 안방 사이즈 정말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안방 사이즈 3100, 3100에 3600, 어마어마한 크기의 안방 보실 수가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침대 두시고 이쪽에 뭐 붙박이장 짜 두셔도 될 것 같고요. 자, 바로 부부욕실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부부욕실 크기는 많이 크지는 않아요. 이쪽 환기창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 변기, 그리고 젠다이 선반, 그리고 수납장은 위로 올리는 수납장. 자, 이렇게 잘 시공이 되어 있어서 욕실 용품 수납하기에 굉장히 용이하실 것 같고요. 샤워는 가능하지만 조금 사이즈가 작다는 거. 바로 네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네 번째 방인데요. 무려 방이 4개. 4개니까 이쪽은 네 번째 방인데 지금 현재 드레스룸으로 좀 꾸며놨어요. 왜냐? 다용도실과 연결된 방이다 보니까 편하게, 동선 편하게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 방 사이즈도 한번 재봐 드릴게요. 2321 나오고요. 정확하게. 자, 2811 나옵니다. 굉장히 잘 나와 있는 방인데요. 자녀방으로 활용을 하셔도 되지만 이렇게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 다용도실이 이렇게 붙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동선 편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 바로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 이렇게 우드톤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바닥이랑 벽면 색상은 동일하게 색상을 줬고요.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고급스럽게 아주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미러장, 수납장, 욕실용품 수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젠다이 선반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세면대 변기까지 잘 시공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바닥은 거실과 지금 화장실 모두 다 줄눈 시공 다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마무리하러 가보시죠. 자, 지금까지 부천시 심곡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 현장을 둘러보았는데요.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파주에서만 보던 감각적인 인테리어, 높은 층고, 대형 평수, 포룸을 구비한 현장이라 생각이 듭니다. 대가족분들께도 추천드리는 현장이며 학군도 굉장히 좋아서 자녀분들 키우기에도 굉장히 좋은 위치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분양가 1억 이상 할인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신혼부부들께서도 추천드리는 현장입니다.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문의 주시고요. 자세한 상세 내역은 아래 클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집드리TV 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